여러분 안녕하세요. 김원호TV의 김원호입니다. 김원호 교수의 명문장으로 배우는 일본어 독해 시간입니다. 오늘 12번째 시간입니다. 저희 교재 3장에 나오는 테마로 강의하겠습니다. なぜ大学へ行かなきゃならないの 라고 하는 테마입니다. 이 시간은요, 여러분들 아시다시피 일본어 독해 시간은 일본어의 모든 분야가 들어가 있습니다. 일본어의 어휘 공부가 될 수도 있고요, 문법 공부도 될 수도 있고, 어떤 관용구의 공부도 될 수도 있고요, 또 악센트 공부도 될 수도 있고, 다양한 일본어 내용의 공부입니다. 굉장히 효율적인 일본어 강의 시간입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들 시청하시기 전에요, 아직도 구독, 좋아요, 추천 버튼을 누르지 않으신 분은 눌러주십시오. 보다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예, 교재 3-2의 전반부를 강의하겠습니다. 먼저 천천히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実際のところ今日では大部分の教育者たちが一年休むというこの傾向を認めているばかりか、ある種の若者たちには必要なことだとむしろ奨励までしているのだ。 다시 한번요. 実際のところ今日では大部分の教育者たちが一年休むというこの傾向を認めているばかりか、ある種の若者たちには必要なことだとむしろ奨励までしているのだ。 먼저요, 実際のところ가 나옵니다. 実際のところ란 말은요, 実際란 말하고 똑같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実際, 실제적으로, 실제로는요, 또는 뭐 정말 말이에요. 実際のところ,のところ를 쓴 거는 문장을 좀 미화시킨 것 같습니다. 실제적으로는요, 정말로요, 今日では 오늘날에서는요, 大部分の教育者たちが一年休むというこの傾向を認めているばかりか、ばかりか를 밑줄을 그어볼까요? ばかりか、ばかりではなく 뭐 이런 말하고 같습니다. ばかりではなく하고 같습니다. 뭐뭐뭐뿐만 아니라 뭐뭐뭐뭐다라고 하는, の다라고 하는 그런 꼴을 취하고 있습니다. 오늘날에서는요, 대부분의 교육자들이 一年休むというこの傾向, この傾向を 1년 쉰다고 하는 이러한 경향을 인정할 뿐만 아니라요, ばかりではなく하고 똑같습니다. ある種の若者たちには 어떠한 종류의 젊은이들에게는요, 必要なことだ, 뭐 반드시란 말은 없지만 꼭 필요한 일이다라고 むしろ 오히려 奨励までしている, 장려까지 하고 있는 것이다. 예, 오히려 이러한 젊은이들에게 1년 쉰다고 하는 것을 갖다가 장려까지 하고 있다는 거죠. 그 다음 볼까요? 스탠포드 大学の大学関係調整部長のフランク・ニューマンはこう語っている。こう語っている。語る 동사가 나왔습니다. 그죠? 語る 동사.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대학관계 조정부장. 여기서 나오는 이 の는 동격입니다. 동격. 그러니까 私の父の社長, 예, この学校の校長の父 이런 경우하고 똑같습니다. 동격을 이야기하는 케이스입니다. 일본어의 の의 용법이 굉장히 다양합니다. 일반적으로 소유격 조사로 많이 알고 있는데 그 안에 들어가면요, 여러 가지의 어법들이 있습니다. 이때는 동격입니다.
스탠포드 대학의 대학관계 조정부장인, 이때는 인이라고 하는 동격의 의미로 해석하면 되겠습니다. 프랑크 뉴망이라는 사람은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다음과 같이 말하고 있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죠? 한번 볼까요? 教育機関は次第に長くなってきていて今では大学卒業までは16年か가 나왔습니다. 17年もただ学校に通うだけで過ごすということになっています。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教育機関は次第に長くなってきていて今では大学卒業までは16年か17年もただ学校に通うだけで過ごすということになっています。ことになっています가 나왔습니다. ことになっている란 말이 있죠. 그죠? 뭐뭐 하는 것으로 되어 있다란 말입니다. 어떠한 앞에 내용이 하는 것으로 되어 있다고요. 過ごすという입니다. 過ごす. 過ごす는 보내다란 말이죠. 그죠? 보낸다고 하는 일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보내는 것으로 되어 있다는 얘기입니다. ただ 그저요. 学校に通うだけ란 말은 뿐만 있는 말이죠. 한정시키는 말이죠. 그죠? 그저 학교에 다니는 것만으로 학교 생활을 보내고 있다고 하는 것이 됩니다. 다시 돌아가서요. 교육기관과 次第に 교육기관은요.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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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長くなってきていて,きていて란 말은 きている죠. 보조적으로 쓰이고 있는 말입니다. 보조적으로 쓰이고 있는 말입니다. 長くなる가 뭡니까? 길어지는 거죠. 길어져 오고 있고 진행 중을 이야기하고 있네요. 교육기관은요. 점점 점점 길어지고 있고요. 지금은요. 어떠냐 하면 大学卒業までは 대학교 졸업할 때까지 몇 년 걸리느냐? 미국 사회를 이야기합니다. 16년 아니면 17년 정도 졸업할 때까지 걸린다는 말이죠. 그 기간이 또 어떠냐? 그저 학교에 다니는 것만으로 학교 생활을 해버린다라는 그런 경우가 되는 것입니다. 이 말입니다. 다시 해석을 해보겠습니다. 교육기관은요. 점점 점점 길어져 오고 있고요. 지금은요. 어떠냐 하면 대학 졸업까지 16년 아니면 17년을 갖다가 그저 학교에 다니는 것만으로 학교 생활을 해버린다라는 겁니다. 좋지 않다는 얘기겠죠. 그죠? 계속해서 볼까요? 自分のためにもそして社会のためにも時にはその繭の中から外へ出てみた方が良いでしょう。 다시 한번요. 自分のためにもそして社会のためにも時にはその繭の中から外へ出てみた方が良いでしょう。自分のためにも 누구누구를 위해서 이 말이죠. 그죠? 自分のためにも 자기 자신을 위해서도 그리고요. 사회를 위해서도 のためにも 계속 나옵니다. 그리고요. 사회를 위해서도 때때로는요. 時には입니다. 때때로는요. その繭の中から 요거 악센트 조심하고요. 繭입니다. 繭. 누에꼬치 생활에서부터 여기에 누에꼬치를 갖다가 繭라 그럽니다. 繭. 누에꼬치 생활에서부터 바깥으로 外へ出てみた方が良いでしょう. 좋을 겁니다. 良いでしょう. 문장조의 기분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良いでしょう. いいでしょう란 말입니다. 出てみた方が良いでしょう. 뭐뭐만 하는 쪽이 좋을 거예요. 좋을 것입니다. 何々何た方が良い 하는 쪽이 좋다 이 말이죠. 누에꼬치 생활에서부터 바깥으로 나가보는 쪽이 좋을 것입니다.
押し合いへし合いしながら進むのをやめて大学の外の人生とはどういうものかを知るのも良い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 다시 한번요. 押し合いへし合いしながら進むのをやめて大学の外の人生とはどういうものかを知るのも良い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 여기 먼저요. 뭐뭐뭐 하는 것이 아닐까요? 상대방한테 이렇게 살짝 권유하면서 질문하는 겁니다. 그죠? 다시 돌아가 보죠. 押し合いへし合いしながらながら 이건 쉬운 조사입니다. 뭐뭐뭐 하면서 동시동작을 이야기하는 조사죠. 그죠? 押し合いへし合いする라는 말이 있습니다. する 동사입니다. 押し合いへし合いする입니다. 일본어에는 이런 그 동사들이 많이 있다 그랬잖아요. する 동사를 만들어서 많이들 표현한다. 여기 나오는 押し合いへし合い는요. 押し合いへし合い 요 자체는 명사입니다. 명사 뒤에다가 する를 붙여서 많은 동사를 만들어낸다 그랬잖아요. 이 押し合いへし合い라고 하는 요 명사는요. 요 안에도 보면 전부 동사에서 나온 말들이에요. 그러니까 押し合い란 말은 押し合う, 押し合う란 말이고요. へし合い란 말은 へし合う에서 나온 명사의 꼴입니다. 押し合い는요. 押し合う죠. 押し合う가 뜻이 뭐죠? 우리 옛날에 많이 배웠죠? 뒤에다가 合う 동사를 붙여서요. 서로 뭐뭐뭐 하는 거 앞에 동사를 붙여서 사용하면 되죠. 그죠? 명사꼴을 이용해서 사용하면 되겠습니다. 押し란 말은 뭡니까? 押す 동사죠. 押す 미는 거예요. 예, 押しピン 그러잖아요. 뭐 누르다는 말도 되고 미는 것도 되고 그렇습니다. 서로 민다라는 얘기입니다. へし合う는 뭡니까? へし合う의 명사형 へし合い입니다. 그죠? へし는 へす라는 동사가 또 있습니다. へす라는 동사가 있습니다. 아까 押す하고 굉장히 비슷한데요. 눌러서 이렇게 빠개는 거라 그럴까요? 좀 속된 말로 눌러서 아주 짓이기는 거 굉장히 좀 무서운 말입니다. 그죠? 이것이 명사형이 됐습니다. 이것이 명사형이 돼가지고 へし合う가 돼가지고 へし合い가 된 겁니다. 그러니까 서로 밀고 서로 누르고 하면서 그 얘기는 뭡니까? 밀치락 달치락 하는 거죠. 뭐 대학교 들어가기 위해서 또는 사회에 나와서 아주 그냥 생존투쟁하는 거, 생존투쟁하는 겁니다. 그 밀치락 달치락 하면서 앞으로 나아가는 것을 그만두고 밀치락 달치락 하는 거 그 생활을 갖다가 그만두고 이 말입니다. 大学の外の人生とは 뭐뭐라고 하는 것은 이 말이죠. 그죠? 우리 옛날에 많이 배웠습니다. 대학의 바깥 생활이라고 하는 거. どういうものか 어떤 것인지를 知るのも 아는 것도 여기서 끊죠. 아는 것도 좋지 않을까요? 상대방한테 의향을 물어보는 거죠. 그러니까 押し合いへし合いしながら進むのをやめて大学の外の人生とはどういうものかを知るのも良いのではないでしょうか。 상대방한테 이렇게 살짝 권유하면서 물어보는 말입니다. 밀치락달치락 하면서 이렇게 사는 것을 그만두고 대학 바깥의 인생이라고 하는 건 어떤 것인지를 아는 것도 좋은 일이 아닐까요? 이렇게 한번 물어보는 겁니다. 누에고치 생활을 하지 말고요. 좀 넓게 살아보자라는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젊은 학생들, 젊은 사람들한테 이야기하는 거죠. 예, 그 다음 볼까요? 大学の留学事務担当官の中にも1年の休暇を取った学生は学校では得られない広いものの見方を身につけることができると考える人が多い。 다시 한번요. 大学の留学事務担当官の中にも1年の休暇を取った学生は学校では得られない広いものの見方を身につけることができると考える人が多い。 볼까요? 대학교의 입학 사무 담당관 가운데에서도요. 뭐 입학처장 정도 되겠네요. 대학교 입학처장 정도 되겠습니다. 1年の休暇を取った学生は 1년 휴가를 받은 학생은요. 学校では 학교에서 得られない가 나왔습니다. 또 나왔네요. られ 가능의 의미를 나타내는 조동사입니다. 얻을 수 없는 広いものの見方입니다. 見方란 말은 뭐 일본어적인 단어네요. 그죠? 예, 우리나라 말로 뭐라 그럴까요? 어떤 견해라 그럴까요? 보는 견해. 예, 당신이 견해가 어떠냐 그러잖아요. 당신의 견해가 어떠냐 그러잖아요. 또는 어떤 그 삶의 어떤 안목이라 그럴까요? 삶의 안목이라는 말이 있잖아요. 그러니까 넓은 의미의 もの란 말은 사물입니다. 이 세상의 모든 사물에 보는 안목을 갖다가 身につける란 말은요. 身につく란 말도 있고 身につける란 말이 있죠. 身につける란 말은 타동사의 つける입니다. 그러니까 습관화시키는 거예요. 예, 여기 타동사니까 を 목적격 조사 を가 나왔습니다. 이러한 넓은 안목을 갖다가 습관화시킬 수가 ことができる입니다. 할 수 있다는 얘기죠. 그죠? 습관화시킬 수 있다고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요. 大学の留学事務担当官の中にも1年の休暇を取った学生は 대학교의 입학처장 가운데서도요. 1년을 학생이 휴가를 취한 학생은요. 학교에서 学校では得られない 학교에서 얻을 수 없는 広いものの見方 이러한 넓은 안목을 身につける 몸에 익힐 수 있다고 생각하는 그런 그 입학처장이 많습니다. 교육적으로 봐서 좋은 의미의 이야기를 많이 한다 이런 얘기 같습니다. 계속해서 볼까요? そして学校の方にもそう考える者が多いのだ。 그리고 있잖아요. 학생 쪽에서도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のだ는 강조니까요. 많아요. アンドリア・ラッパンは1年半休んだ後、バークリーのカリフォルニア大学に進み優等の成績を続けた女性だが、私にこう話してくれた。 다시 한번요. 안도리아 라빵は1年半休んだ後、後へ한번 끊어볼까요? バークリーのカリフォルニア大学に進み優等の成績を続けた女性だが、私にこう話してくれた。 저에게 이렇게 이야기를 해 주었습니다. 어떻게 해요? 앞으로 돌아가서요. 안도리아 라빵이라고 하는 어떤 인물이 있습니다. 예, 학생 쪽에서 이야기하는 경우입니다. 안도리아 라빵이라는 사람은요. 1年半 1년 반을 고등학교 졸업하고 1년 반을 쉬은 것 같습니다. 休んだ後 1년 반을 놀고 난 후에 어느 대학교에 진학을 했나면 바클리のカリフォルニア大学입니다. 캘리포니아 대학이네요. 예, 버클리주에 있는 캘리포니아 대학을 말합니다. 그죠? 캘리포니아 대학에 진학을 해서요. 들어갔다는 얘기입니다. 優等の成績を続けた女性だが 뭐뭐뭐입니다만 이 말이죠. 우등의 성적을 계속 유지해온 여성인데요. 이 사람이 나에게 다음과 같이 이야기를 해줬습니다.
한번 볼까요? 学校はとても疲れるところです。あらゆることを完璧にやり遂げることはまずできない相談ですし、かといって他のことをする時間の余裕もないのです。 다시 읽어보겠습니다. 学校はとても疲れるところです。あらゆることを完璧にやり遂げることはまずできない相談ですし、かといって他のことをする時間の余裕もないのです。 예, 여기서 중요한 어법들이 몇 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 まず란 말은 요 밑줄 친 まず 우선은요, 뭐 애시당초 이 말이죠. 우선 제일 먼저 이 말이죠. できない相談,できない相談だ란 말이 있습니다. 관용적인 표현으로 여러분들 공부해 놓으시죠. 뭐 できない相談だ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들 相談이란 말은 한자 그대로 읽으면 상담이죠. 예, 뭐 카운셀링 하는 거, 상담, 相談이라 그럽니다. 상담하는 것도 相談이지만 그거 이외에도요, 뭐 의논하는 거 있잖아요. 의논하는 거. 영어에 discuss 하는 그런 의미로 의논하는 거, 그런 말도 되는데요. 여기에 나오는 이 相談은요, 그런 의미보다 그런 이야기거리란 말이죠. 그런 이야기거리, できない相談이란 말은 불가능한 그런 이야기거리다. できない相談だ란 말을 잘 씁니다. 여러분들 꼭 알아놓으시기 바랍니다. 불가능한 이야기예요. 그런 거는요. 애시당초 불가능해요. 영어로 말하면 impossible이에요. That's impossible이에요. 뭐가 그렇습니까? 앞에 볼까요? 学校は 학교는요, とても疲れるところです. 어떤 장소라고요? 피곤한 장소입니다요. 학생들한테. あらゆること 모든 사실을, 모든 것을 갖다가 完璧に 완벽하게 뭐뭐뭐 하는 것이죠. 그죠? やり遂げること 수행한다고 하는 것은 애시당초 まずできない相談だ. 불가능한 얘기예요. 택도 없는 소리예요. 경상도 말로 그러잖아요. 접속조사 し가 나왔습니다. 뭐뭐 하며 하고란 말이죠. 그죠? やり遂げることはまずできない相談ですし 완벽하게 수행할 수 있는 일은 애시당초 불가능한 이야기고요. 그렇다고 해서 他のことをする時間の余裕もないのです。他のことをする時間の余裕もないのです. 여유도 없어요. 他のこと 다른 일을 갖다가 할 만한 시간적인 여유도 없어요. 다시 돌아갑니다. 学校はとても疲れるところです。あらゆることを完璧にやり遂げることはまずできない相談ですし、かといって他のことをする時間の余裕もないのです。 학교는요, 매우 피곤한 곳이에요. 모든 일을 갖다가 완벽하게 수행한다고 하는 것은 애시당초 이야기거리가 되지 않아요. 택도 없는 이야기입니다. 그렇다고 해서요, 他のことをする時間 다른 일을 갖다가 할 만한 시간적 여유도 없어요. 예, 그런 학생의 입장을 대변해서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랍방이라고 하는 여성이 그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요, 進学前の休暇中, 中라고 있습니다. 彼女はまずイスラエルキブツで働き、その後はある教師の助手を務めていた。 다시 한번요. 進学前の休暇中、彼女はまずイスラエルのキブツで働き、その後はある教師の助手を務めていた。 예, 務める라는 동사가 나왔습니다. 여기 어떤 직을 이야기하는 말이 나오면요, 그러한 직을 수행하는 걸 말합니다. 그러한 직을 갖다가 하고 있는 것을 말합니다. ある教師 어떤 선생님의 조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다시 돌아가서요. 進学前の休暇中 여기서 끊을까요? 진학 전에, 대학교 진학 전에 휴가 중에 말이죠. 彼女 그녀는 어디를 갔느냐 하면 먼저요. 제일 먼저 이스라엘의キブツ 협동농장이잖아요. 협동농장에서 이스라엘에 있는 협동농장에서 일을 했습니다. 뭐 돈을 벌었다는 얘기입니다. 働き。その後は 나중에는요. 뭘 했나 하면 어떤 선생님의 조교를 하고 있었습니다. 계속해서 볼까요? 中には留学前ではなく在学中に一年休む大学生もいる 대학생도 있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죠? 大学生もいる 그 가운데는요. 中には留学前ではなく 뭐가 아니고 이 말이죠. 입학 전이 아니고 대학교 입학 전이 아니고요. 대학교 재학 중에 在学中네요. 그죠? 대학 재학 중에 一年休む 1년을 휴학하는 대학생도 있습니다. 特に私の記憶にあるのは自分の大学はあまりにエリート的で孤立していると考えて休学してしまった女子学生である。 다시 볼까요? 特には私の記憶にあるのは自分の大学はあまりにエリート的で孤立していると考えて休学してしまった女子学生である 문장체로 되어 있습니다. 女子学生다 하고 똑같은 말입니다. 여자 학생, 여학생이다 라는 얘기입니다. 어떠한 여학생이냐면 휴학을 해버렸어요. てしまう죠, 그죠? 휴학을 해버린 여학생이다. 누가요? 다시 돌아가서요. 特に私の記憶にあるのは 특히 나의 기억에 있는 어떤 사람이 있어요. 自分の大学は 특히 나의 기억에 있는 것은 自分の大学は 자기 자신의 대학은 あまりに 너무나 エリート的で 엘리트적이고 굉장히 학구적이다 이 말이죠. 그죠? エリート的で 엘리트적이고 고립화되어 있어요. 孤立している 굉장히 고립되어 있는 어떤 분위기다 이런 얘기죠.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休学してしまった 휴학을 해버렸던 여학생이다. 여기 나오는 이 私の記憶にあるのは는 ある人가 되겠습니다. ある女子学生를 말하는 거죠. 다시 하겠습니다. 特に私の記憶にあるのは自分の大学にあまりにエリート的で孤立していると考えて休学してしまった女子学生である。 특히 저의 기억에 있는 것은 自分の大学 자기 자신의 대학은 あまりに 너무나 エリート的で 학구적이다 이 말이죠. 너무나 학구적이어서 孤立している 고립이 되어 있는 그런 느낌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서 休学してしまった 휴학을 해버렸던 여자 학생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니까 여러 가지 어떤 그 중간에 쉬는 대학 생활을 하면서 이렇게 쉬는 경우도 있고요. 대학을 들어가기 전에 고3을 졸업해서 쉬는 경우가 있다. 여러 가지 케이스가 있네요. 그죠?
여러분 어떻습니까? 다음 시간에도요, 일본어 독해 제3장 なぜ大学へ行かなければならないの에 대한 이야기를 계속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많이 기대해 주시고요. 나가시기 전에요, 저의 김원호TV 구독, 좋아요를 눌러주십시오. 앞으로 좋은 내용으로 보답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대단히 감사합니다.